안녕하세요. 라면 평론가 라면정복자피키 정주입니다. 매콤한 짜장라면 좋아하시나요? 짜장라면에 고춧가루를 넣어 매콤함을 더한 짜장맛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한국 라면 시장에서는 소비자들의 선호에 맞춰 매콤한 짜장라면들이 다양하게 판매 중입니다. 오늘은 한국 시장에서 판매 중인 매콤한 짜장라면 중 봉지면으로 한정해 다섯 제품을 소개합니다. 맛을 중점으로 하되 가격과 구입 편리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순위를 매겼으나 주관적인 입맛이 반영되었으므로 순위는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드셔도 맵지도 일본에서 일본에서 우리나라 라면들을 따라한 라면들이 하나하나 출시가 되고 있고요.
라면 평론가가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 같이 보실까요? 오 위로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은 풀무원 로스팅 짜장면 고추기름 제품입니다. 돼지고기, 양파, 파 등 원재료를 볶고 춘장을 따로 볶은 후 합쳐서 다시 볶는 로스팅 공법으로 만들어진 건면 짜장라면입니다.
로스팅 라면을 향해.
건더기가 적어 아쉬우나 고추향이 느껴지는 매콤하면서도 덜 기름진 건면 짜장라면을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사 위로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은 하림 더미식 사천 짜장면입니다. 중국 사천 두반장과 돼지고기를 볶은 소스를 사용했으며 산초기름과 마조유를 넣어 얼얼함을 더한 제품입니다. 하림 라면답게 비싼 가격이 단점이지만 고급스럽고 중독성 있는 매콤한 마라풍미 짜장라면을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삼 위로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은 오뚜기 진진짜라입니다. 오뚜기 베스트셀러 짬뽕라면 진짬뽕과 오뚜기 대표 짜장라면 진짜장을 섞은 해물 베이스 매콤한 짜장라면입니다. 최근 오프라인에서 구하기 힘든 것은 단점이지만 진짬뽕의 매력이 더해진 맛있게 매콤한 짜장라면으로 추천합니다. 이 위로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은 농심 마라 짜파게티입니다. 베스트셀러 짜장라면 짜파게티에 마라 맛을 더한 제품으로 얼얼한 마자오와 화끈한 고추 맛을 내세우는 제품입니다. 마라 맛이 세게 느껴지지는 않고 호불호는 갈리지만 검증된 짜파게티 맛에 마라 맛을 더해 이색적이면서도 맛있었던 매콤한 짜장라면으로 추천합니다. 일 위로 추천하는 매콤한 짜장라면은 농심 사천 짜파게티입니다. 베스트셀러 짜장라면 짜파게티에 중국 사천 요리 특유의 매콤함을 가미한 매운 짜장라면으로 고춧가루와 고추기름을 넣어 유성스프와 과립스프를 만들었습니다. 짜파게티의 맛에 매콤한 고추맛을 더한 맛있게 매운 짜장라면으로 추천합니다. 수출 전용 제품으로 짜장 불닭볶음면과 매운 짜짜로니도 판매되고 있는데 맛이 참 좋습니다. 국내에 판매되지 않는 게 아쉬운데요. 해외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두 제품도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여러분께 한국 시장에서 판매 중인 매콤한 짜장라면 다섯 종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특집을 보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매콤한 짜장라면들을 드셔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또한 맛있게 드신 제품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후 특집을 제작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특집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주제로 맛있는 라면 열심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